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십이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일 경기 레버쿠젠 vs 인터밀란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레버쿠젠은 전체 선두인 리버풀 원정에서 패했지만 나머지 사 경기에서 승점 십 점을 기록하며 십육 강 직행에 다가섰다. 지난 라운드 경기에서는 잘츠부르크 상대로 오 골을 몰아치며 대승했는데 팀의 에이스인 비르츠가 멀티골을 터뜨렸고 프림퐁이 상대 측면을 초토화시키며 최전방을 좋은 기회를 제공했다. 단 스트라이커인 보니페이스를 비롯해 아들리와 쉬크 등이 크고 작은 부상에 시달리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인테르는 맨시티 원정 무승부 이후 사 연승에 성공하며 이 위를 달리고 있다. 맨시티와 아스날, 라이프치히 등을 상대로 단 한 골도 내주지 않을 정도로 강력한 수비력이 호성적의 원인이다. 파바르와 드브리, 바스토니 등이 최종 수비를 안정적으로 지켜내고 있고 바렐라의 중원 존재감도 확실하다. 지난 주말 리그 경기에서는 파르마를 완파하며 선두 경쟁을 이어가기도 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무승부 접전을 본다. 인테르는 라우타로와 마커스 튀랑 등 언제든 레버쿠젠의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는 공격진이 있다. 또 홈팀의 주전 스트라이커인 보니페이스의 결장 여파도 감안해야 한다. 그래도 그라니트 자카와 안드리히 등이 중원에 나와 상대의 침투를 저지할 수 있는 레버쿠젠이 쉽사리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두 팀 이 승점을 나눠 가질 것으로 보인다. 이 경기 아탈란타 vs 레알 마드리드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아탈란타는 지난 영보이스 원정에서 한 골을 내주며 챔스 무실점 행진이 끝났다. 그러나 무패를 이어가며 오 위를 기록 중이기에 십육 강 직행이 유력하다. 거기에 리그에서는 난적 밀란을 지난 주말 제압하며 나폴리와 치열한 일 위 경쟁을 이어갔다. 레테기의 골이 없었지만 데 케텔라에르와 루크먼 등 이성 공격수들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그로 인해 현재 유럽에서 가장 길게 구연승을 이어가는 최고의 페이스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레알은 어려운 최근을 보내고 있다. 디펜딩 챔프로 참여한 챔스에서 오 경기 삼 패를 당하며 이십사 위로 추락해 플레이오프 진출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다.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는 챔스 연패를 벗어나 며 중상위권 추격을 노려야 한다. 비니시우스 주니어의 부상 공백이 있기에 음바페와 호드리구, 디아즈 등이 공격을 이끌어야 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무승부 접전을 본다. 팀의 네임밸류 상으로는 레알이 낫지만 최근의 분위기와 경기력으로는 홈에서 나서는 아탈란타가 압도한다. 단 연패 탈출의 의지를 강하게 보일 레알이 쉽게 무너지진 않을 것이다. 복귀한 초우함의 니와 함께 세바요스가 중원을 두텁게 하며 파살리치와 데룬의 공격 전개를 저지할 레알이 난적 상대로 승점 일 점을 챙길 것이다. 삼 경기 클리프 브리에 vs 스포르팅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브리에는 셀틱 원정에서 승점을 따내며 최근 사 경기에서 칠 점으로 중위권으로 올라왔다. 여러 강팀들이 고전 중인 챔스인데 벨기에 최강팀의 자존심을 지키고 있다. 후틀가와 촐리스 등 기회를 골로 연결할 충분한 공격진이 있고 바나켄이 중원에서 공수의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다. 이 경기에서는 포르투갈 일 위를 만나지만 상대가 최근 주춤하고 있기에 공격의 기여를 올릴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스포르팅은 맨시티와 릴, 그라츠 등을 제압하며 챔스 상위권에 위치해 있었지만 지난 홈경기에서 아스날의 오 골을 내주며 완패했다. 또 재개된 리그 경기에서는 산타클라라와 모레이렌스 등에 패하며 충격적인 연패를 당했다. 아모림이 팀을 떠난 이후 다소 경기력이 떨어진 모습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클리프 브리에 승 브리에의 승리를 본다. 스포르팅은 아모림이 떠난 이후 공격의 마무리가 좋지 않아졌다. 빅토르 요케레스가 여전히 공격적인 침투를 하고 있지만 측면에서 지원이 줄은 것도 문제다. 바나켄과 오네디카가 중원을 장악하며 점차 분위기를 주도할 것이고 후틀가와 올센이 문전 앞에서 마무리할 브리에가 승리할 것이다. 사 경기 샤흐타르 vs 바이에른 뮌헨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샤크타르는 영보이스전 승리로 챔스 첫 승을 신고했었다. 그러나 다음 원정에서 선제 두 골의 기세를 살리지 못하며 호벤에 역전패를 당했다. 다닐로 시칸과 주코프 등의 골이 나오며 앞서간 경기였기에 아쉬운 결과였다. 또 그 경기에서 팀 측면의 핵인 페드리뉴가 퇴장당하며 이 경기에 결장하는 악재가 생겼다. 코노플랴와 스테파넨코 등이 측면 수비를 담당해야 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뮌헨은 홈에서 난적 벤피카에 이어 파리 생제르맹도 잡아내며 연승에 성공했다. 많은 골이 나온 건 아니었지만 파리전에서는 김민재, 벤피카전에서는 무시알라의 골이 나왔다.
비록 이번 원정을 앞두고 팀의 주전 스트라이커인 해리 케인이 부상을 안고 있는 건 아쉽지만 사네와 올리세, 그나브리와 코망 등 최고 수준의 이성 공격수들이 있기에 어느 정도는 공백을 메울 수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바이에른 뮌헨 승 뮌헨의 승리를 본다. 샤크타르가 최근 나아진 경기력을 보여주지만 상대가 너무 강하다. 특히 김민재와 우파메카노를 비롯해 고레츠카가 버티는 중앙 수비가 안정적인 뮌헨 상대로 홈팀이 경기를 잘 풀어갈 수 없으다. 그나브리와 올리세, 무시알라와 코망이 상대 수비를 경기 내내 몰아칠 뮌헨이 승리하고 순위를 더 끌어올릴 것이다. 오 경기 잘츠부르크 vs 피에스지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잘츠부르크는 페예노르트 원정 승리 이후 나선 레버쿠젠전에서는 오 골을 허용하며 패했다. 페예노르트전 승리가 있긴 하지만 이번 시즌 내내 리그와 챔스 등에서 불안한 경기력으로 일관하고 있다. 카림 코나테와 글러흐 등 오스트리아 리그 최고의 공격진이 있긴 하지만 바이두와 데디치 등이 나서는 수비가 불안하다. 특히 강팀 상대 경쟁력이 떨어지는 모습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파리는 아틀레티코와 뮌헨에 연패하며 이십오 위까지 추락했다. 최소 이십사 위를 기록해야 십육 강으로 갈 수 있는 플레이오프 진출이 가능한데 리그앙 일 위 팀의 위용을 챔스에서 드러내지 못하고 있다. 리그에서도 낭트와 오세르 등 이겨야 하는 팀들과 비기며 추격자들에게 추격을 허용했다. 때문에 이 경기 승리를 통해 분위기 전환에 나서야 한다. 우스만 덤벨레가 징계로 결장하긴 하지만 바르콜라와 이강인, 하무스가 스리톱으로 나설 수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피에스지 승파리의 승리를 본다. 잘츠부르크는 이십사 강행을 위해 홈에서 따낼 수 있는 승점 추가를 해야 한다. 때문에 객관적 전력이 좋은 파리 상대로도 소극적인 운영보다는 클락과 디암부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라인을 올리며 경기에 나서야 한다. 비티냐와 네베스가 중원에서 상대의 공세를 저지해 역습으로 전환할 수 있고 바르콜라와 하무스 등이 해결할 파리가 승리할 것이다. 육 경기 브레스트와 vs 피에스브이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브레스트는 챔스를 사 경기 무패로 시작하며 기세를 올렸다. 잘츠부르크와 스파르타 프라하 등에 승리했고 레버쿠젠 상대로도 승점 추가에 성공했었다. 그러나 바르샤 원정 완패에 이어 리그에서도 최근 부진이 길어지고 있다. 이 경기는 홈이지만 에레디비지의 최강팀을 상대하기에 공격적인 운영보다는 마그네티와 카마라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수비 보호를 우선으로 할 것으로 보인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호벤은 챔스 시작 이후 삼 경기에서 승리를 챙기지 못하며 하위권으로 추락했었다. 그러나 지로나와 샤크타르 상대로 칠 골을 몰아치며 연승에 성공했다. 샤크타르전에서는 틸만이 맹활약했는데 홈의 이점을 잘 살리는 모습이었다. 거기에 이 경기를 앞두고 펼쳐진 리그 경기에서 난적 트벤테 상대로 육 골을 폭발하며 분위기를 끌어올렸다. 노아 랭의 선제골을 시작으로 틸만과 사이바리, 리카르도, 페피 등 주축 선수들이 모두 골맛을 봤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피에스브이 승 호벤의 승리를 본다. 호벤은 지난 주말 경기에서 주전 스트라이커인 룩데용을 비롯해 쇼우텐과 오비스포 등 핵심 선수들이 대거 휴식을 취하며 체력을 아꼈다. 리즈멜루가 부상으로 이탈한 이후 주춤하는 홈팀 상대로 원정이지만 선전을 기대할 수 있다. 사이바리와 쇼우텐이 중원의 우위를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할 것이고 로자노와 룩데용, 노아 랭이 안정적인 마무리를 할 호벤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